어느 평범한 가을 저녁, 서울의 한 아파트에 사는 대학생 민수는 친구들과의 약속을 마치고 늦게 집으로 돌아왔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고 있었고 늦은 시간이라 그런지 동네는 아주 조용했다. 민수는 아파트 입구에서 우산을 접고 일 층 로비를 지나 엘리베이터로 향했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고 민수는 안으로 들어갔다. 버튼을 눌렀는데 엘리베이터는 곧바로 움직이지 않았다. 잠시 후 덜컥거리며 엘리베이터가 위로 올라가기 시작했다. 민수는 피곤한 몸을 이끌고 벽에 기대었다. 그러다 문득 엘리베이터 안에 설치된 작은 거울을 보게 되었는데 거기서 섬뜩한 느낌을 받았다. 그 거울 속에는 자신 외에 무언가 또 다른 것이 있는 것 같았다. 민수는 불안한 마음에 거울에서 눈을 뗐다. 몇 층을 지나자 엘리베이터가 갑자기 멈춰버렸다. 깜깜한 불길한 정적이 감도는 상황이었다. 민수는 침착하려고 했지만 손에는 어느새 땀이 배어 있었다. 그는 인터폰을 들어 관리실에 연락을 시도했지만 응답이 없었다. 급기야 엘리베이터 불이 깜빡이더니 전부 꺼지고 말았다. 완전한 어둠 속에서 민수는 점점 불안감이 엄습했다. 그러다 찰나의 순간 거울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렸다. 처음엔 찌그러지는 정도였지만 점점 그 소리는 찰카닥하며 무언가 단단한 것이 깨지는 소리로 바뀌었다. 민수는 공포에 젖어 거울을 응시했다. 그 순간 그는 확실히 보았다. 거울 속에 있는 자신의 모습이 아닌 다른 무언가가 그의 뒤에 서 있었다. 민수는 이제 확실히 느꼈다. 그 존재는 자신을 지켜보고 있었다. 갑작스럽게 거울이 거칠게 흔들리더니 펑 하며 산산조각났다. 그와 동시에 붉은 불빛이 엘리베이터 내부에 깜빡거렸다. 민수는 무언가 손으로 닿을 수 없지만 분명히 느껴지는 차가운 기운에 몸을 떨었다. 그는 공포심에 눈을 감았고 머릿속엔 이 상황이 빨리 끝났으면 하는 바람밖에 없었다. 그때 엘리베이터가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 이번엔 매우 부드럽게 올라갔다. 얼마 지나지 않아 불이 다시 켜졌고 민수는 급히 층 버튼을 눌렀다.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자마자 민수는 허둥지둥 밖으로 나왔다. 복도는 여전히 정적이 맴돌고 있었다. 그는 숨을 고르고 아파트 문을 열고 들어갔다. 하지만 집에 들어온 민수는 왠지 모르게 상황이 달라졌음을 깨달았다. 집안이 이상하리만큼 차가웠고 그가 마지막으로 저녁밥을 준비할 때 봤던 흔적들이 남아있지 않았다. 마치 누군가가 다 치워버린 것처럼 말이다. 그 순간 민수는 자신의 운동화 옆에 놓여있는 다른 사람의 신발을 보았다. 그것은 자신의 것이 아니었다. 집안 구석 어둠 속에서 낯선 소리가 들려왔다. 마치 누군가가 다가오는 듯한 발소리였다. 민수는 그 소리가 점점 가까워지는 것을 느꼈고 두려움에 떨며 고개를 돌렸다. 그곳엔 자신과 똑같이 생긴 누군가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었다. 얼굴엔 차가운 미소를 띠며 그가 말했다. 어서 와.
이제 내가 여기에 있을게. 결국 민수는 그날 밤 이후로 사라졌다는 이야기가 있다. 주변 사람들은 그가 갑작스럽게 사라진 이유를 몰랐고 그의 방은 여전히 혼란스럽게 남아있었다고 한다. 몇몇 사람들은 민수가 집안 어딘가에서 여전히 그날의 경험을 되새기며 갇혀있을지도 모른다고 믿고 있다. 이 아파트에선 지금도 가끔씩 이상한 일이 벌어진다고 한다. 그리고 거울 앞을 지날 때면 사람들이 가끔씩 이상한 기분을 느끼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조용한 시골 마을에 위치한 작은 산속 마을에는 오랫동안 내려오는 공포의 전설이 있었다. 그 마을은 낮에는 평화롭고 아름다웠지만 밤이 되면 기묘한 변화가 일어났다. 주민들은 해가 지기 전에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그고 밤이 끝날 때까지 절대 밖으로 나오지 않았다. 몇 세대 전 그 마을에는 뛰어난 재능을 가진 한 젊은 예술가가 있었다. 그는 자연 풍경을 사랑해 주변의 아름다움을 그의 그림에 담고자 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한밤중에 산속으로 나가 그림을 그리기로 결심했다. 그는 반짝이는 달빛 아래 빛나는 숲의 모습을 담고 싶었다. 그날 이후 그의 모습은 다시는 마을에서 볼 수 없게 되었다. 그로부터 며칠 후 그의 친구들이 그의 실종을 알고 수색을 시작했다. 그들은 숲을 샅샅이 뒤졌고 결국 그의 이젤과 캔버스를 발견했다. 숲 가장자리에 놓여 있었던 캔버스에는 형언할 수 없는 공포가 담긴 그림이 그려져 있었다. 한 공허한 눈을 가진 검은 실루엣이 교묘하게 나무들 사이에 숨어 있었고 그 그림을 바라보는 누구든지 다리에서 힘이 풀릴 정도로 소름이 끼쳤다. 그 후로 마을에서는 이상한 일들이 빈번히 일어나기 시작했다. 밤이 되면 정체를 알 수 없는 속삭임이 산속에서 들려오곤 했고 멀리서 검은 그림자들이 마을 가장자리에 나타났다 사라지곤 했다. 마을 사람들은 그 그림자가 바로 실종된 예술가라고 믿었다. 그는 저주를 받은 듯이 어둠 속에서 고통받고 있었다. 몇 년이 지나고 어느 외지인 청년이 이 마을로 이사를 왔다. 그는 이 이야기를 듣고는 너무도 신비롭다고 생각해 그 진위를 확인하고자 결심했다. 그는 마을 주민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밤에 숲으로 들어가기로 했다. 그날 밤은 달이 밝아 숲이 기묘하게 비춰지고 있었다. 청년은 조용히 숲속 깊이 들어갔다. 길을 잃은 것 같았을 때 그는 그 공포스러운 그림을 두 눈앞에서 마주하게 되었다. 캔버스의 검은 실루엣이 이제는 그림 속에만 갇혀있지 않았다. 그것은 그림에서 튀어나와 직접 그를 응시하고 있었다. 청년은 뒷걸음질을 치며 몸을 돌렸고 마치 그림자가 그를 따라오는 듯한 기분이 들었다. 한순간 청년은 도망치기 시작했다. 그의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는 점점 커져만 갔고 그림자는 점점 가까워지는 듯했다. 마을에 도착했을 때 청년은 숨을 헐떡이며 마을 사람들에게 그 일을 이야기했다. 그러나 아무도 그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때부터 청년은 그 숲의 그림자에 씌어 있는 것이었다.
며칠 후 청년은 다시 실종됐다. 마을 사람들은 그가 영원히 그림자에 사로잡혀버린 것이라고 믿었다. 그 사건 이후 더 이상 아무도 밤이 되면 마을 밖으로 나가려 하지 않았다. 이후로도 마을은 여전히 낮에는 평화롭지만 밤이 되면 누구나 두려워 저마다의 집안에 틀어박히게 되었다. 그저 어느 마을 구석진 곳에서 마치 경고라도 하듯이 매일 밤 언뜻언뜻 보이는 검은 그림자가 실종된 예술가와 청년을 영원히 잊지 말라는 듯이 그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 같았다. 그리고 그 마을의 산속에는 아직도 그 신비로운 캔버스가 어딘가에 숨겨져 있다고 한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공포썰 중 하나는 폐가 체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한 그룹의 친구들이 오래된 폐가를 방문하면서 벌어지는 무서운 사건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름방학이 시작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다섯 명의 친구들은 특별한 것을 찾아내야 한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항상 호기심이 많고 소위 말하는 폐가 체험을 한 번쯤 해보고 싶다는 의견을 모았습니다. 여행의 목적지는 시골 깊은 곳에 버려진 채로 남겨진 대저택이었습니다. 현지인들 사이에서는 귀신이 나온다는 소문이 돌아 더욱 흥미를 불러일으켰죠. 친구들은 평소보다 더 많이 준비했습니다. 랜턴, 카메라, 휴대용 배터리와 각자의 스마트폰까지 만반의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금요일 밤 자정이 가까워질 즈음 폐가로 떠났습니다. 고대하던 만큼 긴장도 되었지만 그만큼 기대감도 있었죠. 한참을 걸어 간신히 도착한 그곳은 예상보다 더 으스스했습니다. 어딘가 음산한 기운이 감도는 분위기는 이야기로만 듣던 것과는 차원이 달랐습니다. 그저 버려진 오래된 집일 뿐인데 보는 이로 하여금 부자연스러운 경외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너무나도 조용해 숨소리조차 크게 들릴 정도였습니다. 처음에는 별다른 일이 없었습니다. 친구들은 웃으면서 장난쳤고 괜히 목소리를 높여 귀신을 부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웃음소리는 점점 작아지고 긴장감이 감돌았습니다. 특히 한 친구가 카메라로 촬영을 하던 중 이상한 것을 발견한 후부터입니다. 야, 여기 이상한 게 찍혔어. 카메라 화면을 보며 그는 인상을 찌푸렸습니다. 다른 친구들이 다가가서 화면을 보자 모두 깜짝 놀랐습니다. 그저 빈 복도일 뿐인 화면에 흐릿하게나마 사람의 형상이 찍혀 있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로 촬영을 시작할 때는 없었던 것이 분명했죠. 그들은 순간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웃으며 하던 장난은 사라지고 차가운 공기의 무게만이 느껴졌습니다. 됐다고 자리를 떠나려는 순간 뒤쪽에서 발소리가 들렸습니다. 분명 그곳에는 아무도 없었는데도 소리는 점차 가까워졌습니다. 누군가가 조용히 발을 내딛는 소리는 그들이 있는 방 바로 앞에서 멈췄습니다.
침을 삼키며 그들은 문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문틈 사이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지만 그들은 직감적으로 무언가가 그곳에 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심지어 문고리가 살짝 흔들리게 했지만 문은 열리지 않았습니다. 공포에 휩싸인 친구들은 서로를 바라봤고 마침내 한 명이 떨리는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이제 그만하자. 돌아가자. 그들은 다시는 오지 않을 것처럼 급히 그곳을 빠져나왔습니다. 심장이 터질 듯 뛰었고 배를 태워주는 아저씨의 차에 타고 나서야 진정되기 시작했습니다. 차창 밖으로 폐가는 점점 멀어졌고 친구들은 그리며 다시는 폐가 체험을 하고 싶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집에 돌아와서 각자의 방에 들어갔을 때 모두 무언가 이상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따라온 듯한 기분이었죠. 그날 밤 친구들 중 한 명은 꿈속에서 그 폐가에 갔다고 했고 다른 한 명은 아침에 몸에 알 수 없는 상처가 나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때서야 그들은 그곳이 단순히 버려진 장소가 아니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이후로도 몇 날 며칠 동안 친구들은 기이한 경험을 해야 했습니다. 누군가는 거울을 통해 무언가를 보았다고 했고 또 다른 누군가는 혼자 있을 때 누가 귓가에 속삭이는 소리를 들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결국 한 명이 용기를 내어 현지의 무당을 찾아가 상담을 받은 후에야 모든 일이 잦아들었습니다. 무당은 그들에게 그 장소를 절대 다시 밟지 말아야 한다고 당부하였고 그것이 자신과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한국 인터넷에서 널리 퍼진 많은 공포썰 중 하나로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무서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직접 경험한 사람은 없겠지만 이야기는 항상 퍼져나가며 전설처럼 굳어집니다. 결국 이야기는 공포의 본질이 상상력을 통해 더욱 부풀려진다는 교훈을 남기곤 합니다.